자, 운빨이란 무엇인가? 라마님 이 주제 얘기 듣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냥 방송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 어떤 사람이 그 비디오 게임의 운에 대해서 이렇게 적힌 영상을 제가 보고 한번 방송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아, 들은 것 같은데, 어디서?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네, 비디오 게임에서 이제 운이라는 요소가 정확히 말하면 거기서 이제 확률이라는 말을 이야기를 하면서 썼죠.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확정적 확률, 확률이라든지 그러니까 확률이 먼저 적용이 되고 플레이어가 행동을 하는, 아니 제가 정확한 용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확률이 먼저 터지고 플레이어가 후에 행동을 하는 것과 플레이어가 행동을 한 후에 확률이 터지는 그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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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결과가 운인 것과 상황이 운으로 주어지는 것.
근데 네네. 네네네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이제 전자죠. 결과에서 운이 적용되는 것들을 이제 운이 심한 게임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거, 거기서 이제 frustrate 될 수 있다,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좌절감을 느낄 수 있다.
음. 음.
그런 이야기를 했고, 이제 전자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에게 그게 퍼즐로 다가온다라는 거죠.
음.
근데 결, 결과적으로 이제 비디오 게임에서, 그러니까 게임에서 운이라는 요소를 작가가 넣는 이유는 어떤 확률적인 보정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에는.
음흠. 확률적인 보정.
근데 이제 그게 좀 심해지면은 이제 엑스컴 같은 게임이 돼서 바로 눈앞에서 총을 쏘는데 갑자기 플레이어가 바닥으로 총을 내리고 따다다다 갈기는 그런 <laughs> 엑스컴, 엑스컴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몬스터 바로 앞에서 총을 쏴요.
그게 뭐예요? 저 엑스컴 안 해봤습니다. 알긴 아는데.
그다음에 확률 계산이 돼서 미스가 날 경우 갑자기 이 캐릭터가 총을 아래로 내려요.
음, 음.
그다음에 바닥에다가 총을 갈겨요.
아, 그러니까 바로 내 코앞에서 들이대고 쏘고 있는데 갑자기 어 <laughs>
<laughs> 네. 쏘는데 그 운에 의해서 갑자기 총을 아래로 내리고 두두두두 갈겨요. 그다음에 적 몬스터도 갑자기 회피, 회피를 이렇게 액션을 취해요. 그런 약간 좌절감을 느끼게 해주는.
아, 이게 운으로 커버가 안 될 약간 상황은 좀 운을 없애줘야. <laughs> 음.
그래서 그럴 때 좌절감을 느끼죠, 사실.
아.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운, 운이라는 건 결국에는 확률적인 부분의 어떤 게임적 메커니즘이 사람들에게 운이라고 다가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좌절이라고 되게 부드러운 표현을 그 사람은 썼지만 제가 보기에는 빡침과 <laughs> 어이상실. 아, 이게 근데 진짜 제가 그 아까 레드뷰에서 느꼈던 거예요. 아, 내가 무조건 여기서는 어, 뭐 몰래 들어가기를 성공시켜야 돼. 그래야지 거기 현장에 들어갈 수 있어.
네.
근데 주사위가 내가 분명히 플러스 삼 능력치가 있는데 굴렸는데 일이 떠.
음.
다시 굴렸어. 재굴림 써가지고 일이 떠. 다시 썼어. 일이 떠. 이, 아이씨. 그 게임을 때려치고 싶어져요.
그쵸. 네, 그쵸. 정말 빡치죠.
와, 아씨.
아, 이게 뭔가 페널티를 받고 끝난 거 모르겠는데 페널티가 아니라 진행 자체가 막혀버리는 거니까.
아예
음.
음.
그런 점에서 저도 당연히 이 후자가 좋아요. 전자는 전쟁 게임잖아요, 전쟁 게임.
그렇죠. 네.
음.
전쟁 게임들이 뭐 심하다고도 볼 수 있고 뭐 대부분의 테마 게임에서 많이들 적용을 하죠.
그쵸.
사실 리얼 라이프긴 해요. 그게 사실. 리얼하죠.
그렇긴 하죠.
인생에 있는 수많은 운을 생각을 하면 정말
근데 이게 이 첫 번째 경우, 이 결과가 운으로 결정되는 것은 비디오 게임보다 보드 게임이 더 상황이 안 좋아요. 비디오 게임은 훨씬 더 그 확률을 어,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보드게임은 규칙을 너무 복잡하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주사위에서 눈금 몇 이상 이런 식으로밖에 한계란 말이에요.
맞아요.
뭐 백분의 일 확률을 넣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쵸.
이런 것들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보드게임에서 더 극적으로 빡치는 사람 상황이 나옴.
맞아요. 확률 구분 자체가 이제 뭐 육분의 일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 있으니깐요.
그쵸. 음. 그러니까 사용 가능한 확률 도구가 제한적이죠.
그렇죠. 그리고 어 비디오 게임도 그렇고 이제 현실도 그렇긴 한데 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숙련도라는 게 있어요.
숙련도.
어떤 특정 행동에 숙련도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헤드샷을 맞추려고 노력을 한다면 이제 자신이 마우스 포인트 같은 거를 이제 연습을 한다든지 리얼 라이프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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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컨트롤을. 그쵸, 그쵸.
네. 어떤 확률적인 요인을 하기 위해서 나 자신의 스킬을 높이는 것이 가능한데 보드게임 숙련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게임 속 운을 컨트롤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럴 수 있는 게임은 유일하게 덱스터리티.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죠. <laughs> 네.
핸즈캣 같은 거, 핸즈캣 같은 거. 네.
네. 네네네. 그런 거는 가능하지만 이제 유로 게임이나 테마 게임에서 사용되는 대부분 주사위는 어 게임 속의 나의 숙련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소위 말하는 보험적인 시스템에 지불을 해야 돼요.
음. 음.
주사위가 안 나왔을 경우 reroll을 할 수 있는 토큰이라든지 그런 어 보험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보험적인 부분 예를 들면 이제 플러스 원 토큰을 미리 쟁여 놓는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얻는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마이너스가 있어요.
음, 음. 그쵸.
그리고 이게 게임에서 게임으로 이어지지도 않고요, 사실.
그 나의 그 보험이라고 하는 챙겨놓은 것들이 다음 게임에서 이어지지 않고 보통 그냥 사라지고.
네. 또 다시 해야 되니깐요. 보험을 다시 재가입해야 돼요.
음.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실 이런 보험에 이제 떠오르는 게 뭐가 있냐면은 간숑 클레버가 그 안에서 그 보너스 중에서 재굴림 보너스가 있잖아요. 그런 거. 근데 그게 유용할 때가 있고 유용하지 않을 때가 있고, 그 재굴림은 효과가 뭔가 보정이 아니라 그냥 다시 try이기 때문에
있죠.
아, 눈금 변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재굴림은 재굴림은 최악의 보험이죠, 사실.
그니까 최악이에요. 다시 했는데 또 안 돼.
<laughs> 최악이죠.
음.
더 열받아요, 재굴림이.
특히 재굴림에다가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이 나왔는데 일이 나올 확률이 있는 거니까. 네.
게다가 재굴림에다가 뭔가 비용을 지불해야 했다. 그러면 더 최악이에요. 진짜 하기 싫어져.
네, 맞아요.
그런 점에서 보통 전략 게임들을 주사위 쓰는 사람들이 웬만해서는 재굴림보다는 눈금 추가 변경을 넣죠. 그 버건디 같이라던가 그 로렌초도 그렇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확정적으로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확정 보험이 있어야 돼요.
그쵸. 음, 음.
<laughs> 그게 없으면 플레이어에게 빡침만 유발하는 시스템으로 남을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게임 중에서 그 원덱 던전을 할 때 그 스킬 중에서 무조건 저는 눈금 추가나
네.
혹은 어 아예 확정 눈금 주는 거, 그거를 저는 항상 선호했어요. 음.
예, 맞아요. 네.
음.
계획이라는 걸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있어야.
그쵸.
네. 그게 없으면은 계획이라는 게 불가능해요, 게임에.
<laughs> 탁성원님, 삼분의 이 확률을 네 번 뚫지 못하고 나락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진짜 가능합니다. <laughs> 가장 큰 그 좌절감의 이유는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laughs> 음, 음, 음. 결국엔 통제 불가능.
네.
빡침이 올라오는.
그리고, 그리고 더 빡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성공했을 때의 희열 대비 실패했을 때의 빡침을 생각을 해 보면은 대부분의 유로 게임은 성공했을 땐 안도 정도로 끝나고요.
음. 음. 아.
실패했을 때 개빡침으로 끝나죠. 희열이 아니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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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성공했을 때 막 환호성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이제 파티 게임에선 그렇게 되죠.
맞아. 음. 음.
진짜 기가 막힌 어떤 굉장히 낮은 확률을 뚫고 성공했을 때 "대박!"
음.
이렇게 되는데 대부분 유로 게임에서 사용되는 주사위는 그냥 안도 정도.
그쵸.
그리고 실패했을 때 개빡침. <laughs> 이다 보니까 저 아무리 생각해도 전 좋은 메커니즘이라고는 생각 안 해요.
반대로 말하면, 어, 파티 게임에서는 굉장한 메커니즘이죠.
네 네. 파티의 요소의 핵심적이죠. 그 희열은. 도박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도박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이게 내가 파티 게임에서, 어, 삼 이상 나오면 되는데, 그걸 위해서 내가 재굴림을 네 번 써가지고 했는데, 안 나왔어.
네. 네.
그러면 얼마나 웃길까?
네.
<laughs> 사람들 전부 웃겠지.
네. 그렇죠. 웃김으로 될 수 있죠.
<laughs> 그치?
"진짜 너 운 더럽게 없네." 이러면서 그냥 머리 쥐어짜고 막 "아." 막 이러고 그냥 "아 진짜 더러운 게임." 막 욕하고 끝나면 되는 문제인데 왜냐면은 플레이 타임 자체가 짧기도 하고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그거 자체도 분위기에 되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음. 파티 게임은 오히려 장점이고, 전략 게임에서는 끔찍.
네. 끔찍이죠.
음.
네, 맞습니다. 매우, 매우 끔찍하죠.
결과가 운으로 판정되는 건 정말 최악이다. 제가 그래서 사실은 전쟁 게임 중에서 제가 해보기 많지 않지만 에이엔에이, 메모아도 그 주사위가 진짜 심하거든요.
네 와.
이거 정말 짜증이었는데 제가 반대로 좋아했던 게 마리아나 프리드리가 정말 좋았던 이유는 주사위 굴림이 없다는 거. 그러니까 마리아 프리드리히가 약간 그래요. 그 결과가 운으로 판정되지 않고 운이 나한테 주어지는 그 카드로 주어지고 그 카드를 내가 어떤 상황에 쓸 것인가가 퍼즐로서 느껴지기 때문에 이게 재밌는 거죠, 뭔가.
음 그쵸.
아컴 쓰리에서 주사위 열두 개로 샷건 돌렸는데 체력 삼 몹도 못 잡을 때.
저 비슷한 경우 있었어요. 씨폴이라는 레거시 게임 할 때 그랬었어요.
음.
주사위 진짜 열 몇 개 굴렸는데 그중에 두 개가 오 오나 육이 나오면 됐었거든요.
음. 아, 두 개?
근데 한 개도 오 육이 안 나와 가지고 예.
<laughs>
일 일 일 일 이 삼 막 이런 이런 식이었어요.
아,
그중에서도 일이 한 절반 이상이었어요. 그 진짜 그때 진짜 그때 그 빡침은 진짜.
최악이네, 최악이야.
요즘 심지어 온라인 가챠 게임들도요.
음. 음.
확정 확률이라는 걸 제공을 해요. 막 열 번 굴리면 확정이라든지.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거를 이벤트성으로라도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그 빡침을 이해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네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보드게임을 만드는데 그딴 식으로 만든다? 진짜 맞아야 됩니다.
아, 맞아야죠. 그건 맞아야 돼.
네. 진짜 맞아야 돼요.
아, 뭐, 파티 게임은 이해 인정. 근데 전략 게임이면은 그거는 인정할 수 없어.
그거는 정말 뭐 작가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니, 게다가, 그 예를 들면은, 그, 모노폴리조차도 주사위 운빨로 가지만, 모노폴리는 중간에 그 부동산을 거래할 수 있게 해놨어요. 자유롭게, 굉장히 자유롭게.
그쵸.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통제를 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 또 아주 그 겁나 오래된 옛날 게임인 백개먼도 주사위 올려가지고 이제 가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
그건 너무 옛날 게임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어.
어, 근데, 근데 이거 진짜 머리 써요. 진짜 머리 써요. 이게 약간 윷놀이랑 비슷해가지고, 나온 주사위를 가지고 내 말을 움직이는데, 말이 많기 때문에 어떤 말을 고를까가 진짜 확률 계산과 전략 선택이거든요. Roll and move이지만 선택을 골라야 뭘 가게 할지. 하다못해 이런 게임조차.
롤 앤 무브 때 최근에 탈리스만이라는 게임도 롤 앤 무브죠.
음. 아, 탈리스만은, <laughs> 아, 그건 너무 오래된, <laughs> 탈리스만, 그쵸.
아 뭐 요즘 신 신 신판도 나왔대요.
제가 보기엔 탈리스만도 약간 욕을 먹을 수 있는 게임이죠. 네. 음.
이천이십일 년에 할 게임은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탈리스만 용서되는 이유는 그 옛날 게임이고 그 애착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발전시킨 게임이기 때문에 그걸 용서하는 거고, 아, 요즘 게임은 아니죠, 진짜.
또 또 또 보드게임에서 그게 안 좋은 이유 중에 또 하나는.